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지난밤에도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귀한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인생들, 또 오늘도 주님의 사랑 가운데 살기를 희망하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무더운 날씨 지나갈 것 같지 않았던 무더위가 이제 빗줄기를 통하여 많은 기온이 내려가고 또 계속되는 비를 통하여 더 염려스러워지는 연약한 인생들, 조금만 더워도 조금만 비가 많이 내려도 염려가 되는 연약한 저희들을 오늘도 선대하시고 오늘도 긍휼히 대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믿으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저희들을 믿음 가운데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시편 145편 14절부터 21절의 말씀까지 보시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하여 새번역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넘어지는 사람은 누구든지 붙들어 주시며 짓눌린 사람은 누구든지 일으켜 세우신다. 만물이 모두 주님만을 바라보며 기다리니 주님께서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거리를 주신다. 주님께서는 손을 펴시어서 살아있는 피조물의 온갖 소원을 만족스럽게 이루어 주십니다. 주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의롭다. 주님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신다. 주님은 주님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진심으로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가까이 계신다. 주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구원해 주신다. 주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지켜주시며 악한 사람은 누구든지 다 멸하신다.
나는 내 입으로 주님을 찬양하련다. 육체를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주님의 거룩한 이름을 영원히 찬송하여라. 아멘. 만물의 소원을 들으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또 모든 만물에 대하여 선대하신다라는 그 성품을 통하여서 다윗은 찬양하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PPT가 안 나와도 상관은 없는데 이렇게 많은 만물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성품이 은혜롭고 자비롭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이 크신 분으로 다윗은 찬양을 하고, 이어서 다윗은 모든 사람들과 모든 피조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절에 주님은 넘어지는 사람은 누구든지 붙들어 주시며 짓눌린 사람은 누구든지 일으켜 세우신다라고 말씀하며, 15절에서는 만물이 모두 주님만을 바라보며 기다리니 주님께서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거리를 주신다. 이어 16절에서 주님께서는 손을 펴시어서 살아있는 피조물의 온갖 소원을 만족스럽게 이루어 주십니다 라고 찬양을 하고 있습니다. 왕이신 주님의 통치하심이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살아있는 피조물들의 온갖 소원을 만족하게 이루어 주시고, 그 주님의 다스리심은 이렇게 세밀하고 다정스럽게 그들의 소원을 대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다윗이 만물에 미치는 주님의 긍휼과 사랑을 노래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17절을 읽다 보면은 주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의롭다. 주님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신다라는 표현, 그 사랑으로 할 때의 모습과 형식적으로 대하는 모습과 또 사랑으로 길러주는 것과 또 의무감에 의해서 억지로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죠. 우리가 사람에게도 사랑으로 할 때, 사랑으로 대할 때 무엇 하나 물 한 잔을 건네더라도 그 모습이 다른 것을 볼 수가 있죠. 특히 다윗은 하나님이 사랑으로 모든 일을 하신다라는 이 표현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사랑으로 일하심으로 자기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고백을 통하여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사랑으로 행할 때의 사람의 모습이 다르듯 하물며 주님께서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실 때 그 사랑이 우리에게 얼마나 알맞은 사랑이겠습니까? 18절과 19절의 말씀과 같이 말 못하는 피조물의 소원도 들어주시는 주님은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친밀하게 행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18절 19절 다시 한번 읽습니다. 주님은 주님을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가까이 계시고 진심으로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가까이 계신다. 주님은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들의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구원해 주신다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그분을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위험에서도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친밀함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백성의 입에서 영원히 주님을 송축할 이야기거리가 넘쳐나야 할 것이다라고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신자들은 주님을 앙망하며 그분 앞에 진실하게 간구하는 자가 되어 주님의 은혜 안에서 만족함을 누리는 인생들이 되어야 하겠고, 하나님이 모든 만물, 말 못하는 그런 피조물까지도 이사야의 고백과 같이 사막의 승냥이도 또 목마른 사슴도 주를 앙망하듯이 하나님은 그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 것과 같이 모든 만물을 선대하시는데 하물며 그 택한 자녀들의 소원과 기도를 들으시지 아니하겠느냐라는 다윗의 이 고백에 깊은 마음이 우리에게 담겨져 있어서 오늘도 기도하실 때 힘을 내시고 소망을 갖고 용기를 갖고 기도하며 이 하루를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만물의 모든 소원을 들으시고 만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는 주님, 이 땅의 모든 피조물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자상하고 세밀하게 표현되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저희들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형편을 돌보아 주시는 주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사 저희들에게 필요를 채워주시고 모든 길에서 주님의 행하심이 사랑으로 일하고 계심을 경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의 삶을 지켜주신 주님, 다시 주일을 맞이하는 주말, 주님을 향한 경건한 마음의 활동이 이어지게 하여 주시고 준비되는 만큼 여호와 이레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깨어있는 순간을 통하여 항상 주님의 때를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시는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왕이신 하나님을 영원토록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묵상하는 영성을 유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바람이나 큰 빗줄기 속에서도 일하시는 주님, 잠잠하고 조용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도록 모든 것을 붙잡고 있는 순간에도 주님의 계획하심과 주님의 섭리를 깨달을 수 있는 영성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날마다 영원토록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갔듯이 오늘 저희들도 저희들에게 주어진 이 삶의 자리, 나의 가정, 나의 일터, 내가 섬기는 믿음의 제단, 이 모든 것에서 저희들이 감당하여야 할 일들을 인하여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말 못하는 피조물들의 소원도 들으시는 주님, 사막의 승양이나 타조의 목마름도 들으시는 주님, 이 시간 저희들의 간절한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라는 다윗의 고백과 같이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의 삶의 무게를 진실하게 가지고 나아갑니다. 내가 견딜 수 없을 때에도, 내가 버티기 힘든 순간에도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 앞에 진실하게 나의 모든 것을 토로하오니 하나님, 나의 마음과 나의 심정을 통촉하여 주시고 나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나의 영의 소원과 나의 삶의 육의 모든 간구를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선대하시고 은혜롭고 풍성한 긍휼로 이끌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넘어지는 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비천한 자의 굽은 것을 펴시는 주님, 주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진실로 가까이 하사 때에 맞는 양식을 영육간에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나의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이 주님 앞에 믿음으로 온전히 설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역사하실 때 순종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그 마음에 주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특별히 나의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나의 자녀들을 주께서 선대하여 주시고 은혜롭고 풍성한 긍휼로 그들을 이끌어 주시어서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또 하나님, 연약하고 낙심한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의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님으로 인하여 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다시 믿음의 자리로 일어날 수 있도록 믿음의 자녀들로 주께서 삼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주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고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위험에서 건져 주시옵소서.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시대, 한 시간 뒤를 알 수 없는 인생들이 오니 저희들에게 지혜가 되어주시고 선택의 기준이 되어주시는 주님께서 모든 피조물을 선대하시고 만물의 소원을 만족해 하시는 그 은총으로 저희들을 돌보아 주시고 저희들의 앞길을 비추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 하루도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있을지, 무슨 일이 있을지 알 수 없으나 앞서 행하시는 주님, 장막칠 곳을 찾아 광야의 언약 백성들을 이끌어 주셨듯이 오늘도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고 저희들을 믿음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것을 선택하고 결정하는 순간에 주님을 먼저 생각하고 주님을 먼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없이 행하면 주님을 대적하는 일임을 늘 염두에 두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가를 늘 생각하는 믿음의 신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일에도 나의 사업에도 나의 모든 일터, 비즈니스, 나의 사람과의 관계에도 주님을 중심으로 세우고 생각하고 결정하며 늘 주님을 염두에 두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물질의 관계에서도 사람의 관계에서도 주님을 염두에 둘 수 있는 믿음의 자리를 지키게 하여 주시옵기를 성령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저희들의 선택과 결과를 다 알고 갈 수는 없겠지만 주님, 우리가 어떤 선택이든 어떤 결정이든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인하여 주님을 기준으로 고민하며 주님께 기도로 맡기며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사모하며 주님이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기대하며 믿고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믿음의 시선이 주님께 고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인간적인 의로움이나 공로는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을 구속하시고 사랑하시는 주님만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가장 좋은 것을 통하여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고 가장 힘든 순간에도 어려운 순간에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믿음.